하나님을 믿으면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하는 일이 성공하고 행복할까요? 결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전 상황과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단지 이전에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들리지 않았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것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일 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나안에 왔다가 기근으로 간 애굽에서 사래를 빼앗겼을 때 당시 세상에서 가장 강한 왕 누구도 대적할 수 없었던 그 바로에게서 아내 사래를 구해주시는 것을 경험하였고 또한 북방의 그 강한 네 개의 연합군 그돌라오멜과 그 연합군들을 물리치신 천지의 주재이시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해주신 것이죠. 상황이 이전과 지금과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지만 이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아브라함이 된 것입니다. 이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한 가지 아브라함의 고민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한 그 언약, 큰 민족이 된다 하셨지만 누구를 통하여 이루실지 몰랐던 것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었기 때문이죠. 삼백십팔 명의 사람을 훈련한 것도 어쩌면 자신이 기르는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실 것이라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가운데 아브라함이 가장 신실한 종 엘리에셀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실 것이라 여겼던 것이죠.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브라함은 아직 아내 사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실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믿음으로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난 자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해는 되지 않지만 애굽의 바로가 두려워하며 북방 네 개의 연합군을 물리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었죠. 이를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여기신 것이죠. 신약의 사람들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복음을 믿음으로 의로 여겨지며 구원을 얻습니다. 구약의 사람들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 그것이 의로 여겨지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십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언약해 주셨습니다. 사백 년간 네 후손들이 객이 되었다가 다시 돌아와 이 가나안 땅을 얻을 것이라 말씀해 주신 것이죠. 사백 년 뒤에 이루어질 약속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아모리 족속은 바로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죠. 그들의 죄가 가득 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죄가 가득 차면 이들을 모두 멸하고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판하고 멸하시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 죄가 가득하여 멸망으로 나아가는 가운데 구원의 방주로 오시는 분이십니다. 가나안에 죄가 가득하여 멸망으로 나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되어 가나안에 살고 있던 그 남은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다린 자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그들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구원의 방주로 오신 주님께서 구원을 이루셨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원의 역할을 감당하여 이제는 오늘날 믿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속에서 복음 전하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선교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십칠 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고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제사를 통해서 알아야 되는 것은 바로 희생이죠. 아브라함은 흑암 가운데 두려움으로 휩싸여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리고 둘로 쪼개진 그 동물을 보며 자신의 죄의 결과를 보게 되고 자신의 죄로 인하여 쪼개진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엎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 쪼개진 제물들 사이로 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쪼개진 고기 사이로 지난다는 것은 언약을 체결하는 행위입니다. 언약할 때에 쪼개진 고기 사이로 지나면서 만일 이 언약을 이행하지 아니할 때는 이 쪼개진 고기와 같이 쪼개질 것을 서로 언약하는 것이죠. 죽음을 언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며 유리하고 방황하며 종으로 살 때에도 함께하며 그 고난과 종살이 가운데 해방시키며 가나안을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주실 것을 일방적으로 약속하신 것이죠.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해주시는 그 약속을 믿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가득하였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불의 언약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으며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같이 되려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이루시고 우리 대신 하나님의 어린 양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고난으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성전의 휘장이 둘로 갈라지듯 주님의 육신을 찢으시고 우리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 없음으로 죄로 인하여 멸망으로 나아가는 세상에 보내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은 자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십자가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 하신 것입니다. 우리 자녀와 형제와 친구와 이웃과 열방에 이 생명의 복음 전하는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